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 땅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남 의령군 남강변에 있는 전망이 끝내주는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저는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면서 좌측편 남강변의 아름다운 view를 보면서 고객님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현장에서 보시겠지만은 오늘 매물은 누가 보아도 한눈에 훅 하고 반해버릴 정말 전망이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소개는 슬라이드쇼 및 동영상을 혼합해서 보여드릴 테니 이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드론으로 촬영한 본 매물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부동산 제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토지 면적은 총 563평입니다. 지상물로는 벽돌 구조의 복층구조 주택이 26평 있습니다. 주택 바로 옆에는 민박을 할 수 있는 시설 건축물이 따로 있습니다. 주로 낚시를 좋아하는 고객님들이 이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천천히 본 매물의 계절별 아름다운 모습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집 바로 밑에는 낚시하기 좋은 낚시터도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 대문 입구에 들어가는 진입도로입니다. 봄에 찍은 모습입니다. 유채꽃이 활짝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지금은 오늘 매물의 아름다운 전망을 한눈에 잘 볼 수 있는 전망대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주택 옆에 있는 민박을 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안쪽에서 주택 및 전망대를 찍은 사진입니다. 봄에 찍은 사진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겨울에 촬영한 사진을 몇 컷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아침에 동쪽에서 해가 뜨는 아름다운 일출 풍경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저녁에 해가 질 때 서쪽 하늘 모습이죠. 아주 아름다운 저녁 노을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대문 좌측편에 있는 야간에 찍은 아름다운 풍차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계절 따라 시간 따라 아름다운 풍경을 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오늘 찍은 사진이죠. 2020년 7월 17일 촬영한 본 매물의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조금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총 면적은 563평이고 국유지를 약 700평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민박을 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주로 낚시를 하시는 고객님들이 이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는 큰 가마솥이 걸려 있습니다. 군불 아궁이 방이죠. 조금 전에 가마솥 보셨죠? 군불 아궁이 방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사장님이 취미로 활동하는 음악 연습장입니다. 민박 건물에 있는 화장실 모습입니다. 주방 모습입니다. 틈틈이 건강을 위해서 체력 단련을 하는 헬스장 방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전원주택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한눈에 가장 잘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편안하게 의자에 앉아서 차도 마시고 음악도 듣고 좋아하는 책도 읽고 힐링이 저절로 되는 편안한 쉼터 공간입니다. 낙동강의 아름다운 view 정말 멋지죠? 이제는 주택 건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돌 구조 주택이고 건평은 26평입니다. 1, 2층 각 13평씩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층 구조는 큰 방 한 칸, 주방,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천장이나 벽면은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주방 공간이 넉넉합니다. 식탁에 앉아 창밖으로 아름다운 view를 보면서 맛있는 요리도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건물 1층 내부를 보고 있습니다. 구조는 방 한 칸, 주방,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나무 계단입니다. 2층 구조는 방 2칸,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층의 각 방에서도 창밖으로 아름다운 view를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건평은 1층, 2층 각각 13평입니다. 이제는 마당 좀 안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위로 올라가는 돌계단이 보이죠? 계단을 따라 올라오면은 여기 창고 같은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하지만 안에는 이렇게 자그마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방에서도 창밖으로 멋진 남강뷰가 한눈에 보입니다. 지금까지 의령전원주택 슬라이드쇼 방식으로 감상을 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동영상으로 오늘 의령전원주택 보충하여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집으로 오는 2차선 도로입니다. 대문 앞 진입도로 좌측편에 있는 국유지 텃밭을 한번 보겠습니다. 면적은 대략 400평 정도 되어 보이고 현재 주인분이 농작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돈을 주고 샀다고 합니다. 현재 농사는 동네 어른분이 짓고 있고 1년에 수곡을 조금 받는다고 하십니다. 들어가는 출입구죠. 왼쪽에 텃밭 보셨고 이제는 조금씩 집으로 들어가면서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우측편에도 국유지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국유지입니다. 조금씩 집으로 들어가면서 한번 국유지 모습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편에는 강이 흐르고 진입도로가 있으면서 우측편에 국유지를 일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더 사용하시려면 더 많은 공간의 국유지가 있습니다. 왼쪽에 텃밭이죠. 거의 이제 대문까지 들어왔습니다. 들어가는 출입 대문 쪽 좌측편에 있는 아름다운 풍차 모습입니다. 이젠 대문 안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서 있는 이 지점부터 563평이 시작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안에 주택이 보이고 지금 보이는 것은 저온창고입니다. 저온창고 및 주차고 창고 모습입니다.
소유할 수 있는 토지 면적이 563평, 그리고 대문 밖에 약 한 700평 정도의 국유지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마당 중앙점입니다. 들어오는 출입구부터 해가지고 천천히 빙 둘러 한번 풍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엊그제 비가 온 관계로 현재 강물이 흙탕물이다 보니까 물이 맑지는 않습니다. 전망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민박을 할 수 있는 민박시설 건물이죠. 주택 건물입니다. 복층구조의 벽돌구조 주택이 26평 있습니다. 마당 가운데 서서 천천히 전체적인 모습을 360도로 살펴보았습니다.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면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편에 큰 느티나무가 있으면서 전망대가 시설되어 있고 토지 총 면적 563평 중에 대지가 175평, 이미 390평 정도 됩니다. 이제는 오늘 전원주택의 가장 핵심적인 요지죠. 전망대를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느티나무 아래에는 가벼운 음식이라든지 차를 마실 수 있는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좋아하는 음악도 듣고 차도 마시고 담소도 나누고 책도 읽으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멋진 전망대 공간입니다. 조금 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또 편안한 나무 그네 의자가 있습니다. 나무 그네 의자에 앉아서 아름다운 남강 view를 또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돌 계단이 보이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작은 건물이 하나 보이죠? 여기에도 방 한 칸이 시설되어 있는 자그마한 쉼터 공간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또 왼쪽에 도로가 하나 보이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온실이 하나, 하우스 온실이 하나 있습니다. 조금 시설물은 낡았는데 하우스 온실 안에 여러가지 또 농작물을 재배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 맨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대략적으로 전체적인 모습은 다 둘러보았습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총 면적은 563평. 대문 밖에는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국유지가 약 700평 정도 있습니다. 집 바로 앞에는 아름다운 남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7억 9천만 원입니다. 추가로 동영상을 더 보시려면 유튜브나 네이버 검색창에 땅선생 검색하시면 많은 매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의령전원주택 슬라이드쇼 및 동영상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혹시 소개가 중복되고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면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